지금 어디 간다 그랬어요?
바닷가에.
바다? 또 아니, 바다는 달래 바다 맞는데 어디 바다?
어, 수영장.
수영장? 아, 또
또, 또 파도.
파도. <laughs> 지금 한 말 다 기억해. 파도, 수영장, 대부도?
수영장? 네.
어, 대부도, 대부도 가는 거예요?
대부도. 네.
어, 오케이.
한내 주랑 한 열려봐요.
탈래?
달래, 달려봐요.
아, 바다 탈래. 자, 어디 예준이 나오나?
하늘이 여기. 야!
어, 엄마도 나오고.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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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고 있어요? 어, 어디 가고 있어요?
엉어버스.
응아버스?
응.
그게 뭔데?
엉어버스 장난감. 엉어버스 장난감.
어, 어, 차가 밀리네.
엉어버스 나나나나나나나. 엉어버스 떨어졌어요. 이걸 이게 이거 이거
시원 조력발전소. 어, 갈매기도 나른다. 자, 저기 봐, 풍력발전소 봐봐. 풍력발전기, 어, 풍력발전기 있어요.
왜 빨리 안 돌아가?
저거?
빠르게 안 돌아가, 왜?
저거 빨리 안 돌아가냐고?
응.
그러게. 너무 빨리 돌아가면 위험한가 봐. 저렇게, 저렇게 돌아가도 가까이 가보면 빨리 돌아가는 거야. 지금 멀리서 보니까 그런 거지.
가까.
우리가 멀리서 봐서 그렇지, 저 가까이 가면 빨리 돌아가요. 저거 소리도 심해. 돌아가, 어, 돌아가는 소리도 나.
소리도 심해? 소리? 소리 어떻게 나는데?
그럼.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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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윙, 윙, 윙.
그렇게 나?
그럼.
내가 나가서 볼게.
그래서 저거 나가서 본다고? 소리 나는 거?
응.
윙, 윙, 윙. <laughs>
엄마, 나가서 볼래.
아, 저 소리 들리네, 봐봐. 윙, 윙, 윙 소리 나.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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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저기 봐, 바다. 저기 바다. 저기 봐, 바다 위에 배도 떠 있네.
대동, 동해,
둥실둥실. 배. 어? 어여, 가까이 왔다. 갈매기새.
가까이 왔다! 있습니다!
어허, 그래요? 네.
가까이 왔다.
가까이 오니까 빨리 돌아가지.
응. 아빠, 나는 나가서 볼래.
진짜. 진짜 빨리 돌아가.
나가서 하면 안 돼. 아빠, 나 나가서 볼래요.
아니, 나가서 보면 안 되지. 지금 뒤에 도로 위인데 어떻게 올라가.
어.
뭐 도깨비 나온다고? 여기 도깨비?
미도깨비?
도깨비 아니고 포크레인 나왔네. <laughs> 도깨비 있나 보자. 도깨비가 아니고 장미가 있군.
장미꽃?
음, 요 안에 여기 도깨비가 저 밑 숨어 있나 봐. 잘 저기 봐.
안 보인데?
안 보여?
응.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어. 있네 여기.
수프는 없어. 수프는 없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이거 거기.
<laughs> 뭐야? 차 배터리 없어?
바닥에 있어. 이렇게 바닥에 넣어줘.
예준이 좀 봐. 차를 번쩍번쩍 들었어? 어?
하나씩 밀고 가자.
차 고치고 있어?
하나씩 우리가 밀자. 선배 조기 해줘. 나 선배, 선배 이거 밀자. 선배 내 이거 탔다고 이거 탈게. 어? 난 저런 거 탈 거야. 내 손이야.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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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힘내라. 어, 힘내라. 힘내라. 오호, 힘, 잘, 다해 잘하네. 예전엔 기존 감각이 없어? 어, 이제 잘한다. 잘한다. 옳지. 잘하네.
더,
<laughs> 어, 잘하네. 어. 에휴.
아, 미끄러져 좀 탈 거야.
높이 해봐, 높이, 높이, 높이.
아빠
Jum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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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ing. 높이, 높이, 점핑. <laughs>
달리는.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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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누가, 누가, 누가 높이, 높이 하나 보자. 높이, 높이, 점핑. 오호, 오유, 나이가 키 많이 컸다. 오우. <laughs> 아이고, <laughs> 다이아 마스크 벗어도 되겠다. 어, 저 마스크 주세요. 어, 땀 봐, 땀 봐. <laughs> 자, 누가 높이 하나? 예준이가 높이 하나?
엄마, 근데 나 차도
조심, 조심, 그거 조심. 어이구, 잘한다. 가운데 가서 해봐. 높이, 더 높이, 더, 더 세게, 더, 더, 옳지, 더. <laughs> 더 높이, 옳지.
한 번 더.
음, 더 높이. 어? 가운데 와야 높아져. 옳지. 예준이도 누가 키 크나? 어, 키 크다. <laughs>
야!
오. <laughs> 오호. 어허, 한 번. <laughs> 두 번. 세 번. 여기 공 바람 있어요. 축구공. 축구, 아, 뒤에 있는 축구공. 그거. 뒤에, 뒤에, 뒤에 축구공. 응. 바람 있어. <laughs> 멀리 도망가? 어허. 그, 그, 어, 잘해. 오호. 뭐, 안전벨트 하는 거야?
이거 안 돼, 이거
안전벨트 해?
안 돼, 안 돼.
안전벨트 안 돼?
응.
고장났나 봐.
안 돼.
고장나서 그래.
어?
고장났나 봐.
잘못 들었나 봐, 잘못.
어, 잘못했나 봐.
엄마, 이거 안 돼.
어, 안 돼요. 보자. 보자. 안전벨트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보자. 이렇게 해봐. 이렇게. 이렇게 하나? 응. 됐다. 어, 됐어. 가, 가자.
아빠, 하면 안 돼요.
바이. 어, 옳지. 자. 옳지. 어이구, 잘 가네. 어, 부딪힌다. 앞에 부딪힌다. 부딪힌다. <laughs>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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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얀 차 타고 싶어요. 이제 차 놀았어.
어, 하얀 차.
아, 그거 초록색 차인데. 하얀 차 또 타고 싶어? 알겠어. 이게 뭐야? 싫어, 이거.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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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예요?
그거, 그거 방석이지. 깔고 앉아. 오! <laughs> 갈매기가, 갈매기가 위에 올라왔어.
어디서 난 거예요?
머리 위로 올라왔어.
아빠, 아버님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뭐가, 그거 깔고 앉는 거야. 방석.
아빠, 아빠 이거 안 돼요.
싫어요?
됐다. 아빠.
응?
이거 밀어줘.
밀어줘? 엄마 보고 밀어달라 그래. 아, 저보, 당신이 찍어.
엄마 밀어줘.
당신이 해줘. 그냥 그렇게 들고 있으면 돼요. 녹화주. 자, 갑니다.
아, 아버님.
이거, 끄다. 자, 갑니다.
안 돼. 이거 싫어.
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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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야.
우.
너무 너무 이거 더워.
뭐야? 이리 와, 그럼 나 이리 와. 자, 이리 간다. 이 차 간다.
간다.
이 차 간다.
아버님 밀어주세요.
자, <laughs> 잠깐만 기다려. 자, 간다. 부릉부릉. 앞으로, 어, 앞에, 앞에, 앞에. 어디로 가나, 어디로 가나.
한 번 더. 엄마 밀어주세요.
에?
엄마 밀어주세요.
자, 앞으로 이거 가고 싶은 방향으로 꺾어야지.
아빠 안 탔어. 어디 갔어요?
또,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자, 자, 예준이한테로 가자. 오호. <laughs> 오, <laughs> 왜 부딪혀? 끝. 그 다음에, 어, 아니, 부딪히면 끝.
한 번 더.
차 돌려놔. 앉아. 부딪히면 끝이야.
아빠, 아빠, 아빠 앉아줘.
차 돌려놔. 차 돌려. 안전벨트 해줘. 네. 자, 자, 됐어. 자, 부딪히면 끝이야.
아니야.
부딪히지 않게 잘 가.
안 돼.
오, 부딪히면 끝.
아, 저기, 저기.
네가 핸들을 틀어야지. 자, 부딪히면 끝이다.
안 돼.
핸들 틀고 그러니까 방향을 바꿔. 안 부딪히게.
부딪히면 끝.
아, 안 돼, 아니야.
<laughs> 자, 이제 다 해.
엄마, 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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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가서 해줘.
이제 부딪, 어, 부딪히면 끝이야.
어?
부딪히지 않게 잘 가.
아, 엄마.
자, 핸들 잘 틀어. 부딪히면 끝이야.
됐다. 아니,
부딪, 부딪히면 끝이야. 부딪히면 끝이야.
아니야.
부딪히면 끝이야. <laughs> 오. <laughs> 큰일 났다. 부딪히면 끝이야. 부딪히면 끝. <laughs> 부딪히면,
아니, 한 번 더.
부딪히면 끝이야. 차 돌려놔.
엄마, 나 집에, 아빠.
자, 이제, 이제 예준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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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쪽으로 집을 해줘.
자, 이제 부딪히면 끝이야.
안 돼. 안 돼, 저기.
부딪, 그건 네가 가야지, 이렇게. 아, 그렇게 하면 부딪히지. 부딪히면 끝이야.
안 돼.
부딪히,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기.
왜? 저기로 가?
응.
네, 틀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빠 힘들어. 바퀴가 빠질라 그래. 바퀴가 빠졌어. 바퀴가 빠... <laughs> 야, 바퀴가 빠졌어. 이거 바퀴가. 에?
아빠, 아빠, 이거 어떻게 빼는 거예요?
어, 어우, 어떻게 빼는 거야? 됐다. 바퀴가 빠졌어. 고쳐야 돼, 이거. 자, 공사하고 있어. 고치고 있어.
이거 밖에 안 있었어?
어. 자, 이건 부딪히면 끝이다. 빨리. 부딪히면 끝이야. 공사. <laughs> 어, 그건 네가 부딪히면 끝이야.
놀이터로!
부딪히면.
됐다!
부딪히면 끝이야.
됐다!
부딪히면 끝이야.
아빠, 아빠, 이제 됐어요!
부딪히면 끝.
아빠, 이제 됐어요!
멀쩡해?
아빠, 이제 됐어! 고쳐줘요!
고쳤어?
네!
어디 보자. 보자. 고쳤나 보자. 안 고쳤네.
아빠, 이게 뭐예요?
잠깐만. 자, 고쳤다. 가자. 가자. 가자.
아니야! 아, 저기 놀이터를! 놀이터를 해줘! 놀이터를 보여줘.
자, 나의 차 돌려놔요.
어우, 부딪히면 끝.
아, 이제 가자.
아, 더워. <laughs> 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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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어이. <laughs>
아빠 이거 해주세요.
차 돌려놔야지. 뭘, 뭐 전기 꽂혔어?
전기 고쳤어.
오호, 여보, 일로 와봐. <laughs>
안, 안 돼, 안 돼. 그런데 이거 안 켜져요.
뭐가 안 켜져?
안 켜져.
오호,
아니, 이거 안 켜져요. 어떻게 해야지? 아빠, 이거 전기를 꽂았어? 응. 안 돼, 안 돼.
빠졌네, 전기.
이거야? 엄마, 이거. 안 되지, 니가. 아버지, 아버지, 이거 어디 빠진 거예요? 이거? 아버지, 이거 어디 끼워?
<laughs> 어디 끼우나?
응. 아버지, 이거 어디 끼는 거예요?
어, 네가 알지. 어떻게 알아? 아빠가 어떻게 알아?
아빠, 아버지, 이거 어떻게 끼는 거야?
예, 예준이가 알지.
내가 해줄게. 어떻게 하는 거지? 어?
고쳐봐.
이쪽도 해야 되는데. 어, 안 되네? 그거는 초록색 차에서 있는데.
아, 지금 차 고치고 있어요?
응.
어.
엄마, 안 돼, 안 돼, 왜 이거 지금 안 돼?
불 안 들어와?
응.
어, 움직인다.
아니야, 안 돼.
어, 어, 누나가 밀어서 그런 거야?
아, 안 돼, 안 돼. 아, 안, 안 돼, 이거, 이거 불이 안 켜져.
불이 안 켜져?
응.
문 열리나?
뭐?
문은 열리지?
안 열리는데?
문도 안 열려? 고장났네.
고장나지 않았는데. 충전했던 거 아니야?
충전?
아! 이거 또 있어. 이거 내가 할게.
<laughs>
안 돼.
야, 그 충전기 다 고장내겠다.
안 돼, 이거.
<laughs> 여기저기 다 하고.
아버지, 이거 작은 거여서 찾아야 되는데.
<laughs> 뭐가 자전거 열쇠?
어, 이거는 조그맣어요.
자, 이거 가지고 되는지 봐봐. 이거 열쇠, 이거 열쇠.
이거, 이거 열쇠?
어.
근데, 근데, 이거, 근데 이거 내가, 이거 열쇠?
이 열쇠가 되는지 봐봐.
안 돼.
안 맞아?
응. 이거 진짜 참.
어?
어? 엄마? 엄마? 이렇게, 이렇게. 안 돼.
호호.
뜯어보자.
호호.
하지마. 이거 펴주고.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어떻게 하는, 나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주세요. 어? 거기 올라갔어. 위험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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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통 안 켜져요. 아니, 이 통 안 켜져.
그 차가 안 켜져? 그 차가 안 켜져. 고장 고쳐야 돼? 고쳐봐. <laughs> 열심히 고쳐요?
안 돼!
어?
이래봐. 내가 할게. 어, 뭐? 뭐, 이거.
<laughs> 열심히 고치고 있어.
이거 안 켜져.
그것도 안 켜져?
아, 이거다! 근데, 끄면 되겠다. 고장났어. 고장났어. 아니, 아니, 이거 안 돼요!
어, 안 돼!
응.
고장났나봐. 에이.
근데, 근데, 이거, 이거는?
이거는 되나?
근데 이거 어디 갔지? 이거 어디 갔어? 여기? 아니, 여기 있는 거 어디 갔어요?
어, 움직인데?
아니야! 이건 여기 전기 끼우는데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나 보다.
<laughs> 어디 있어?
아니.
그 밑에?
아, 아, 저기 있나 보다. 여기.
어디?
여기.
어디? <laughs> 어디 있어? 저기 끼우는 거.
음, 아무나 없는 거. 아빠, 나 이런 거 탈래요.
<laughs> 남자가 노는 거하고 틀려. 야,
아빠!
넌 뭐 엔지니어가 될래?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여보, 예준이 자동차 고치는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왜 그래?
이, 이거, 이걸, 그게 고장났나? 밑에 바퀴가 고장났나 봐.
어?
아까. 밑에 고장났나 봐. 어이구. <laughs> 오호.
밑에?
어.
밑에 어디 있는 거야?
뒤집어. 예준이 지금 진지해요.
여기 있나 보다.
어디 있어?
요, 여기, 요.
어디?
여기.
어.
여기 있나 보다. 여, 연데. 근데 전기, 전기 여기 있다.
음.
이렇게 해서,
<laughs> 자동차 고치고 있어? 뭐?
안 돼. 여, 여기나.
응. 어.
안 돼. 여기가 안 되지.
왜 안 되지?
응. 어떻게 하는 거지? 언니, 아버지 이거 안 돼.
아빠 이거 살펴봐요.
어, 뭘 체크해봐요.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배워야겠네.
어?
배워서 이거 하는 거야?
어, 학교 가서 배워야 되겠다.
어? 학교에서 이거 커는 이거 키 여덟 살 때 그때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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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 가는 거야?
어, 여덟 살 때? 여덟 살 때가 배우는 거야?
응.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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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다섯 살인데 어떻게 학교로 가?
어. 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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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학교로 가야 했어요.
어, 지금 학, 들고 학교로 가야 되겠어요?
네.
어허, 학교 가 배우라니까 들고 학교 간다는데, 이거. 여보? <laughs> 지금 당신은 뭐 열심히 보고 있어. 어?
공을 열심히 쳐야 돼.
공을 열심히.
โอ้โหเท่
오, 다시 해봐.
ไหนต้องสูงเลยลูกกระโดดสูงหน่อยจะได้ตัวสูงเล่นบาสเดินสูงเร็วๆ หนึ่ง
저기!
어, 높이.
신발.
신발 벗어도 돼. 신발 벗어도 돼.
ไม่ใส่ก็ได้ลูก
자, 높이.
โอ้โห
오호.
โอ้เดี๋ยวดูมันจะซ่อมหรือมันจะทำให้มันพังมากกว่าเดิม
즐겁게 춤추고 그대도 멈춰라. <laughs> 노래에 삶의 고스르르르 믿습니다. 편히 보이지만 내 귀 울음소리 미설레요. 못잔 굴바구니 머리에 이고 엄마는 모래길을 달려옵니다. 오호, 백 점! 오호! <laughs> 뾰.
나 이걸로 할래.
<laughs> 꼬린.
이게 뭐야? 이거 나 이걸로 할래, 빨리 가는 거.
어. <laughs> 오, 엄마 개발 세발. <laughs>
ไอ้หลบสิ
예준이 뭐해? <laughs> 예준이 뭐해?
เอออย่าดูแบบนั้นไม่ได้ลูกแบบนั้นไม่
어, 다쳐요, 다쳐. 그 뭘 작대기 가지고.
아, 너무 작아서 그래.
อย่าดูแบบนั้นไม่ได้นะลูก
<laughs> 주스러 가.
누구냐?
신나게 놀다가
그래, 안 될게요.
저녁 시간이 넘어서 너무 늦어서, 예, 밥은 해먹지 못하고 이렇게 식당에 와서, 예, 싹 비웠습니다. 여보, 알람에? <laughs>
감사합니다.
뭐? <laughs> 음, 지글지글지글지글. 왜?
나 접시 한 번만 그런 거예요?
음, 어. 예준, 또 그릇 장난? 음? 그릇 장난? 우리 다혜. 다혜, 굿모닝. 뭐해, 예준이?
응, 그래? 느낌 작아?
아침 만찬. <laughs> 아침 만찬. 아, 뿌이, 여보, 바이바이. <laughs> 우.